여러분 반갑습니다. 퍼펙트코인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추석 대비 전 급등 예상하고 있는 코인 오늘 당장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채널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역시나 이틀 전 매수 추천해드린 휴먼스케이프 1차 목표가 달성 이후 2차 목표가까지 달성했습니다. 이전 추천 방송 보시면 매수 가격 137원 이하 매수 추천해 드렸고요. 현재 가격 152원 10% 이상 급등해 있는 모습입니다. 모두 10% 이상 수익 축하드리고요. 긴 말씀 안 드리고 오늘 역시도 레이더망에 포착된 단기 급등 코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현 시간 9월 3일 11시 37분이고요. 1차적으로 큰 펌핑이 나왔던 썸씽이라는 코인입니다. 추천해드리는 관점부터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썸씽 코인은 노래, 음악 관련해서 어느 정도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는 코인이고요. 최근 노래방 어플이라든지 관련 어플을 개발하면서 코로나 관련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주요 매물대를 강한 펌핑과 함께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는 신뢰도가 높은 상승 돌파로 파악되며 이전 악성 매물 또한 어느 정도 소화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상승 추세선 따라 움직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한번 상승 추세선을 깨면 다시 내려갈 시 개미들을 어느 정도 털고 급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예상보다 더 깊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만큼 분할 매수 추천해드리고요. 타이트하게 손절 라인 잡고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대응 안 되시는 분들은 눈으로만 체크해 주시고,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 매도 지정가를 이용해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썸씽이라는 코인 보면서 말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썸씽 코인 현재 가격 보시면 87.10원 라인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1차 진입가 87원 이하 매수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2차 진입가 80원 이탈 시 매수 추천 10% 추가로 진행해 드리겠고요. 1차 목표가 5% 돌파 시 반절 매도 추천, 2차 목표가 10% 돌파 시 전량 매도 추천입니다. 손절 라인은 74원 라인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9월 역대 폭등 예상하는 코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당 코인 누구보다 먼저 잡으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할 테니 해당 코인을 가장 빠르게 사서 가장 비싸게 매도하실 분들은 하단 댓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 후에 정보 입력하시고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